11.
1 대입하면 알 수 있죠. R 대신에 11. 그 다음에 fx를 x-2로 나눈 나머지 f2 물어보는 거잖아. 2를 대입할 텐데 2에 10, 2에 9, 여기는 1 되고 이 넘겨서 생각하면 마이너스 11 fa2. 얘를 어떻게 계산할 건가? 수열 배우고 나서야 등비수열 합 쓰면 되는 거잖아. 여기서까지. 그래서 수열 배운 이후라면 얘는 2-1에 초항 1에 항수가 11개니까 2의 11승 마이너스에 1 빼기 11 해서 답을 2의 11승 마이너스에 12. 그럼 수열을 모르는 상황에서 이거 다항식 만약에 푼다면 이게 첫 단원이니까 이 부분을 정리할 수 있는 게 인수분해 생각해 보면 2-1은 곱해도 상관없잖아. 그렇죠? 그래서 2-는 1이니까 얘를 곱해주면 얘가 2의 10승, 2의 9승 더하기 1 마이너스 11. 얘가 우리가 알고자 하는 값인데 여기 얘를 곱해주면 얘가 지금 a-b, a의 10승, a의 9승에 b의 1승 이 느낌으로 보면 얘가 a의 11승 빼기 b의 11승이라고 볼 수 있겠지. 그래서 얘는 2의 11승에서 빼기 b 1의 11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 이런 형태로 다항식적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답은 3번.